창세기 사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확실한 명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는 이렇게 확실한 명을 받았다. 너는 행하라. 너희는 너희 아버지를 위하여 취하라. 애굽 땅으로부터. 그리고 너희 자녀들과 너희 아내를 태울, 수, 태울 수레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아버지를, 아비를 들어 올려라. 어, 들어 올렸다. 네, 너희는 너희 아버지를 들어 올렸다. 요셉이 바로에게 명을 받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명을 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명령을 내린 사람이 애굽에서 바로밖에 없죠. 그럼 바로는 요셉에게 명령하였고 요셉에게 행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버지를 위하여 취하라. 이는 내용은 이 내용은 이 내용을 우선 애굽에서 온 애굽에 온 목적을 따라 이거 이 내용은 이 내용은이네. 이 내용은 애굽에 온 목적을 따라 곡식을 취하고 가나안으로 가서 가나안에서 아버지와 아내들과 자녀들을 취하여 애굽으로 다시 오기 위해 수레를 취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을 취하여 모든 가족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건 또 여러분 저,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적응이 갑니까? 이십 절 그리고 너희 눈에 너, 너, 너는, 너는 동정심을 갖고 보지 말아야 할 것이다. 너희 물건들에 대해서. 왜냐하면 애굽 땅에 좋은 모든 것이 너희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이다. 아, 이건 멋진 말입니다. 멋진 말. 하나님 말씀이니까. 너희 물건에 대하여. 애굽에 있는 물건에 대해서 뭐 미련 갖지 말라는 거예요. 애굽 땅에 더 좋은 것이 많이 있으니까 싹 버리고 와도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몸만 오라는 거예요. 몸만 오라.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 인간의 눈은 인간의 욕망을 드러내, 욕망, 욕망, 욕심을 드러냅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눈에 보이는 대로 행하는 것으로 인간의 육체적 욕심을 반영해주는 표현이 인간의 눈입니다. 그러므로 바로가 너희 눈에 가나안에 있는 물건에 대해서 동정심을 가, 가, 갖고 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갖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애굽 땅에 좋은 모든 것이 너희 아버지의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에 미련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애굽에는 가나안에 있는 것보다 좋은 것이 많고 또한 애굽에 있는 모든 것이 너희 모든 것을 너희가 취할 수 있는 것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생각은 무슨 생각일까요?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요셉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생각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성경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성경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온전히 알고 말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이야기 안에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기 위해 인간의 그 사실의 이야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이야기 안에 있는 이야기 내용도 의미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내용에 아유, 이야기 내용에 전혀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인간의 이야기 안에 담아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 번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인간의 그 사실의 역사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실의 이야기를 알 수 있어도 하나님이 사실의 이야기 안에 담아둔, 담아 전달하려는 하나님의 뜻은 모를 수 있습니다. 관심을 갖지 않으면. 이것을 알아야 하는데. 이러므로 성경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자신들이 말하는 것을 통해 전달하는 하나님의 뜻을 모를 수 있어요. 본문에서 바로가 애굽 땅에 있는 모든 것은 모든 좋은 것은 아버지의 것이라는 아버지의 것이라는 말에 것이라 아버지의 것이라 말한 바로는 애굽에 있는 좋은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것임을 인정 인정도 것임을 인정도 알지 인정도 알지도 못한 것이었을 수 있습니다. 인정하는 것도 아니고 알지도 못한 것이었을 수도 있다 이 말이죠. 애굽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모르고 이렇게 이야기했을 수도 있다. 근데 나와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생각에는 다 뭐예요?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리스도인에게 이 땅의 모든 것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에게 있음을 알게 합니다. 나라와 국경 이 모든 것은 인간은 인간이 각자의 이기주의적 생각이 합산되어 만들어 놓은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금고 놓은 것은 사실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을 가르며 나라를 하나님, 하나님이 나라와 나라를 가르며 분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여기까지 해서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요. 가나안 안에 미련 두지 말라. 애굽의 좋은 모든 것이 너희 아버지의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